자, 다음으로는 우리 기존의 응급실에서 많이 쓰던 필립스 모델도 설명해 드리겠습니다. 필립스는 아까 설명한 니혼고덴과 다르게 이렇게 이 동그란 이 돌돌이를 돌려가면서 써야 하는 이제 약간 좀 아날로그적인 이제 감성이 조금 있고, vital 같은 경우는 이제 처음 스타트, 이제 혈압을 측정하고자 할 때는 먼저 이 동그라미 돌려 스타트 버튼을 누르고 끄고 하면 됩니다. 누르면 되고, 네. 그리고 이제 두 번째로 이제 우리 EKG 리듬, 보통은 이제 흰 검빨 순으로 이제 재기 때문에 이번엔 제가 한번 이제 하는 걸 좀 보여드리겠습니다. 자, 흰색, 두 번째로 검, 다음 빨, 네, 순으로 하면, 네, 여기 이제 리듬이 보이시죠? 그리고 네, 이것은 saturator, 이제 산소 포화도를 보는 것이고, 보통은 뭐 아무 손가락에 이제 하면 되고, 저는 보통 이렇게 세 번째 손가락에 많이 이렇게 애용하고 있습니다. 손가락에 하면은 saturator가 나와야 하는데 약간의 기계적인 결함이 있는 것 같고, 보통은 저는 기저질환이 없는 건강한 사람이기 때문에 보통은 100% 되게 잘 체크된다 볼 수 있고, 다른 이제 알람 같은 것도 아까 똑같이 이제 알람 이제 숫자를 늘리고 이제 줄이고 하는 경우도 여기 이제 숫자를 누르면 height limit과 low limit을 이제 잘 측정할 수 있습니다. 그리고 보통은 이렇게 하면 안 되지만 EKG나 이제 다른 이제 리듬을 이제 알람을 이제 끄고자 할 때는 이제 뭐 알람 on off를 눌러서 이렇게 직접 설정할 수 있고, 그리고 이제 <clears throat> 여기가 이제 너무 멀리 있어서 모니터가 좀 너무 잘 안 보인다 할 때는 이렇게 돌리다 보면 맨 위 상단에 커서를 누르고 스크린 종류를 바꿀 수가 있습니다. Change screen을 누르면 스크린 A, B, C, D 그리고 big number를 누르면 이렇게 크게 측정될 수 있는 걸 볼 수 있습니다.
이렇게 리듬도 이렇게 리드 1, 2, 3 해서 설정을 다 할 수 있고, 보통은 사이즈가 다 오토 사이즈로 이제 다 숫자들이 잘 나와 있기 때문에 보통 이제 필립스에서는 우리가 이제 여기 밑에 있는 이 시작하고 끄고 그리고 이제 숫자 이 체인지, 이 스크린을 체인지하는 것 정도만 잘 알고 있어도 필립스 모니터를 사용하시는 데는 크게 어려움이 없지 않나 싶습니다. 이상입니다.